빨래 건조대 끝판왕을 찾으세요. LVAI, 캠핑, 접이식 등 5가지 추천 제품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최고의 건조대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파리지앵 LVAI 행거형 스텐 빨래 건조대, 산뜻한 그린 컬러로 공간에 생기를 더하세요. 튼튼한 스텐 소재로 빨래 걱정 없이 넉넉하게 건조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캠핑 갈 땐 간편하게 편한생활연구소 휴대용 빨래 건조대 2개 5,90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수량으로 빨래 걱정 끝. 가볍고 실용적인 이 건조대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견고한 스틸 소재의 뷔이위이 빨래 건조대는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지금 11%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올유리빙 길이 조절 광폭 접이식 이불 빨래 건조대 화이트. 넉넉한 사이즈로 이불 빨래 걱정 끝. 45% 놀라운 할인으로 27,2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편리한 건조대로 쾌적한 생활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공간 절약에 탁월한 Bornoon 무설치 빨래 건조대. 강력 흡착력으로 벽에 간편하게 부착하여 설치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빨래 건조.